저희 두 사람은 부부가 되는 이 자리에서 평생 넘치는 사랑 속에 정성으로 빌어주신 양가 부모님과 이곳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럽고 소중한 당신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아내가 저를 위해 조언할 때 자존심 부리지 않고 항상 귀담아듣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든든하고 멋진 당신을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두눈 마주 보며 남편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헤아릴 수 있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내와 오랫동안 싸워온 신뢰를 유지하고 아내가 변함없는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항상 표현하겠습니다 남편의 꿈과 열정을 응원하고 지지하되 남편이 삶에 지치지 않도록 함께 고민하고 지혜롭게 선택하는 현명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먼 훗날 아내가 저를 찾았던 건 인생에서 가장 큰 축복이었다고 확신할 수 있게 항상 정진하고 가족을 위하겠습니다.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남편이 곁에 있음에 언제나 감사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이 마음, 그대로 마음 그대로 평생, 평생 서로를, 사랑하겠다고 서로를 사랑하겠다고 우리의, 우리의 서약을, 서약을 지켜보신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앞에서 약속합니다. For us, the pieces fell in place. Call it luck, call it grace, or call it fate. All at once, everything had changed. Parallel, but now side by side, for life I thank God every day that you. Swear